초대교회는 성령의 충만한 역사로 복음을 용이하게 전파했습니다. 당시 헬레니즘은 복음을 보다 원만하게 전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현대판 헬레니즘격인 케이팝과 한류, 한국문화, 그리고 한국어 배우기 열풍으로 한국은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른 각도로 보면 케이팝 열풍으로 온 지구촌이 쓰나미 직격탄을 맞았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기세는 정말 대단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에 입국하는 관광객은 작년 대비 무려 스물두 배나 증가했고 평년 삼만 오천여 명에 머물던 외국인 근로자의 입국도 무려 십육만 오천 명으로 입국 쿼터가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또한 동포비자로 입국하는 분이 육십여만 명을 상회하고 전국 방방곡곡에 소재하는 대학은 외국인 유학생 없이 학교 존립 자체가 무색한 지경이 되었습니다. 세계 관심사가 한국에 쏠려 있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국을 통해 한국교회를 마지막 때 복음의 통로 삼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한국교회를 통해 한국에 입국한 이주민에게 충만한 복음의 통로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합시다.